지난 시간까지 다양한 글씨를 쓰는 방법과 글씨를 구성하는 공간까지 배웠어요. 지난 영상에서는 이렇게 워터브러쉬와 고체 물감을 가지고 글씨를 그라데이션으로 쓰는 방법, 그런 것들에 대해 배웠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글씨를 고체 물감을 가지고, 물론 쿠레타케 붓펜도 같이 활용을 하겠지만 우리가 실생활에서 바로 활용이 가능한 카드와 아웃풋들을 제작을 해보려고 해요. 제일 많이 캘리를 가지고 활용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뭔가 이런 축하 카드, 감사 카드가 아닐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생일을 맞이를 하거나 감사한 마음을 전달을 하고 싶을 때 그런 카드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워터브러쉬를 가지고 좀 그림을 그려보려고 해요. 꽃다발을 만들 건데, 근데 똑같이 그냥 원형으로 이렇게 공간을 좀 빼주세요. 아예 다 색칠을 한다 생각하지 마시고요. 원형을 그리는데 이렇게 사이사이 공간을 좀 주어서 크고 작은 원들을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이번엔 다른 색깔로 빨간색 계열의 다른 컬러를 사용을 해서 사이를 메꿔주실 건데요. 전체적으로 안 보이는 임의의 원형이 있다 생각을 해주세요. 이렇게 크고 작은 원을 그려서 이렇게 타원형을 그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상태로 두시고 다시 붓을 닦아주세요. 물을 좀 짜면서 닦아주셔야 이렇게 물감이 없어져요. 깨끗해진 붓으로 녹색 컬러를 찍어서 좀 팔레트에다가 덜어서 색깔을 확인을 하시고요. 이렇게 붓에 묻은 물감을 가지고 이 사이에 점을 찍어서 이파리를 표현을 해주시고 사이 공간을 메꿔주세요. 좀 이렇게 붙어서 색깔이 섞여도 괜찮아요. 이렇게 뭔가 모여진 원형이 됐고요. 밑에다가 줄기를 좀 그려주실 거예요. 줄기를 이렇게 모아서 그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보통 꽃다발을 이렇게 모아서 하게 되면 가운데가 모여지고 밑에는 다시 이런 식으로 분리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주실 거고, 색깔이 너무 단조로워 보일 수 있으니까 다른 색깔로 이렇게 섞어서 해주셔도 좋아요. 다 마른 상태에서 리본이나 이런 다른 데코를 해주셔도 좋고요. 이 자체만으로도 충분히 예쁘니까 이 아래에다가 감사합니다 이렇게 두 줄만 먼저 써볼 건데, 감사합니다는 다른 컬러로 한번 적어볼게요. 진하게 붓에 고체 물감을 찍어서요. 감사를 엄청 크게 보라색으로, 합니다는 쿠레타케 붓펜으로 써볼게요.
사이 빈 공간에 비어 보이면 이렇게 하트를 찍어서 그려주셔도 좋아요. 이렇게 카드에 좀 뭔가 비어 보인다 라고 하시면 도트를 찍어주셔도 좋고요. 다 마른 상태에서 이렇게 리본을 그려주셔도 좋죠. 감사카드를 만들어 봤고요. 이번엔 생일 카드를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 쉽게 케이크를 그린 후에 글씨를 써보도록 할 건데요. 케이크는 이렇게 거꾸로 된 사다리꼴을 그리신 후에 원형으로 지붕을 씌워주시고요. 체리를 하나 그려주세요. 그리고 아래 바로액을 그려주시고 이렇게 일자로 그려주신 후에 물결 모양 이렇게 해주시면 심플한 케이크가 완성이 되고, 이 위에 나중에 다 마른 상태로 워터브러쉬로 좀 더 꾸며주도록 할게요. 앞에서 배운 그라데이션으로 글씨 쓰는 거를 생각을 하시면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조금 밝은 컬러로 생일축하 메시지를 적어볼 건데요. 살짝 여기서부터 색깔을 섞어서 해까지 써줬고요. 여기까지 써볼게요. 이렇게 쓴 상태에서 이제 아래쪽에다가 기본 쿠레타케 붓펜으로 마무리 멘트를 적어볼게요. 이렇게 뭔가 밋밋해 보일 수 있으니까 고체 물감을 가지고 화려하게 꾸며볼 거예요. 생일 카드 같은 경우는 좀 유치해 보여도 귀엽기 때문에 여러 가지 색깔을 써볼 건데요. 일단은 다 말랐기 때문에 위에다가 체리를 색칠을 해주실 거예요. 이 쿠레타케 붓펜 같은 경우는 위에다가 물로 다 마른 상태에서 칠을 하시게 되면은 많이 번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나중에 다 충분히 마르신 상태에서 물감을 이 위에다가 덧칠을 하시고 색칠을 하셔도 번지지 않기 때문에 되게 좋은, 뭔가 고체 물감과 되게 잘 어울리는 도구라고 할 수 있죠. 이 위에 여러 가지 컬러로 이렇게 도트를 찍어주시고 다른 원하는 컬러로도 이렇게 찍어주세요.
그리고 나는 다른 이런 컬러도 다 칠을 하고 싶다라고 하셨을 때는 고체 물감의 색깔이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원하시는 컬러로 이렇게 칠을 하셔도 좋죠. 러프하게 그림을 그렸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덧칠을 하다가 이렇게 튀어나오거나 그러셔도 괜찮아요. 마지막에 좀 비어 보이는 것 같아. 그럼 이렇게 포인트 선을 그려주셔도 괜찮죠. 지금까지 감사카드랑 축하카드를 만들어 봤는데 충분히 다른 문장을 가지고도 또 다양한 레퍼런스들로 그 카드를 만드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다른 그림을 그리셔도 좋고 다른 메시지를 넣으셔도 좋으니까 여러 가지 스타일로 만들어 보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액티비티로 만나볼게요.